짜증은 마음이 만든 것입니다. 부정적 감정이나 불행이라는 형태던 어떤 식으로 여러분이 경험하는 저항을 짜증이 해소해 주리라고 무의식적으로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물론 착각이지요. 마음이 만들어내는 분노와 짜증 등의 저항은 원래 해소하고자 했던 원인보다도 훨씬 더 골치 아픈 문제를 만들어내니까요. 지금이 아닌 다른 상태를 구하지 마세요. 지금 속에 머물지 않으면 내면의 갈등을 겪게 되고 무의식적으로 저항하게 됩니다. 무엇이든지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일 때 진정 평화로울 수가 있습니다. 내맡김의 상태에 있을 때 해야 할 일이 무엇이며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 분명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 번에 하나씩 집중할 수 있게 되지요. 내맡김이란 있는 그대로를 아무 조건 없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매 순간 현실에 내맡긴다. 지금의 상태를 원상태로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상황이 고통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그렇지 않다. 모두 여러분의 저항이 만들어낸다. 지금 여기입니다. 고통에 저항하지 않고 그곳에 있도록 허용하는 것 계속 지켜보면서 어떤 행동도 하지 마세요. 스트레스는 여기 있으면서 저기를 바라기 때문에, 말하자면 현재에 있으면서 미래를 그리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사람들은 무엇을 기다리면서 평생을 허비하고 있는데, 기다림은 근본적으로 현재가 아닌 미래를 원한다는 의미이지요. 기다림이란 마음의 상태에서 벗어나세요. 지금 하는 일에 집중하세요. 고통을 만들어내는 이유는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지 않거나 있는 그대로에 대해 무의식적으로 저항하기 때문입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자유롭다. 지켜본다는 것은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인다는 뜻입니다. 아무 불평 없이 이를 받아들이면 어쩔 수가 없어가 아니라 진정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그것이 진여가 된다. 그때 그대는 아무 걱정도 없다. 또한 문제도 없다. 문제는 사실 때문에 일어났던 것이 아니라 그대가 그것이 일어났던 법대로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약이 되는 것이다. 삶은 그대를 따르지 않을 것임을 명심하라. 그대가 삶을 따라야 한다. 그대가 만약 마지못해 삶을 따른다면 그대는 고통에 시달릴 것이다. 만약 그대가 행복하게 따른다면 그대는 행복하게 된다.